미엔 선생님과 함께하는 수학 시간.
쭈!
선생님과 함께했던 세 자릿수 덧셈 공부 어땠나요?
어림을 하고 그림으로 그려서 문제를 해결했더니 쉽고 재미있게 풀 수 있었어요. 이젠 수학에 자신이 생겼어요.
재미있게 공부했더니 기쁘네요.
그런데 뺄셈은 어렵지 않을까 걱정스러워요.
걱정되는구나. 그럼 우리 1학년 때 공부했던 내용부터 살펴볼까요?
네, 1학년 건 자신 있어요.
자, 그럼 75 빼기 35를 계산해 볼게요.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1의 자리는 1의 자리끼리, 10의 자리는 10의 자리끼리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
덧셈 했던 것처럼 10의 방과 1의 방에 동전을 그려볼게요.
네.
자, 먼저 75는 7의 방에 몇 개가 있죠?
7개요. 10의 방에 7개의 동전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네, 맞아요. 10의 방에 7개를 넣어볼게요. 10의 방에 7개예요. 1의 방에는 몇 개를 넣으면 될까요?
5개요.
네, 5개를 넣으면 되겠어요. 자, 그럼 뺄셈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뺄셈은 선생님 주는 거죠?
네.
그럼 75 빼기 35니까 75개에서 35개를 주면 되나요?
네, 맞았어요. 그럼 1의 방부터 가볼게요. 똑똑 몇 개를 줄까요?
75 빼기 35니까 5개요. 5개 주세요.
그럼 1에 모형 몇 개를 주냐면 5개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5개를 줬어요. 그럼 몇 개가 남나요?
어? 5개가 있었는데 5개를 다 줘버려서 0개, 0개가 남아요. 아무것도 없어요. 0개예요.
네, 맞았어요. 이번엔 10의 방으로 갈게요. 똑똑 몇 개를 줄까요?
75 빼기 35니까 3개, 3개를 주세요.
네, 그러면 자, 10의 방에서 3개 주세요. 하나, 둘, 3개예요. 그럼 몇 개가 남을까요?
10의 방에 7개 있던 것에서 3개를 줬더니 4개, 4개가 남았어요.
네, 자, 그러면 75 빼기 35는 40이 되겠네요.
와, 빼기도 엄청 쉽네요.
네, 이번에는 3학년 문제를 풀어볼게요.
3학년 문제 575 빼기 335를 풀어볼게요. 먼저 덧셈 계산했던 것처럼 어림을 해볼게요. 자, 뺄셈의 어림은 앞에 있는 숫자는 그대로 575를 쓰고요. 그리고 335 뒤에 있는 숫자는 어림을 해보세요. 335는 300으로 어림을 해서 빼주면 돼요. 그럼 575 빼기 300은 275. 아하, 575 빼기 300은 275보다는 작겠네요.
선생님, 이제는 뺄셈 어림도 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575 빼기 335를 계산해 볼게요. 먼저 575는 100의 방에 몇 개 있을까요?
5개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요. 10의 방에는 몇 개가 있을까요?
7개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어요. 1의 방에는 몇 개가 있을까요?
575니까요. 5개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네요. 자, 그럼 한번 뺄셈을 해볼게요. 먼저 1의 방으로 갈게요. 똑똑 몇 개를 줄까요?
575 빼기 335니까요. 5개 주세요.
네, 다섯 개 주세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뺐어요. 그럼 몇 개가 남을까요?
5개가 있었는데 5개를 뺐더니 0이에요.
네, 맞아요. 0개가 됐죠? 10의 방으로 가볼게요. 똑똑 몇 개를 줄까요?
3개 주세요.
네, 10의 모양에서 말을 하죠? 3개 주세요. 그럼 하나, 둘, 세 개를 주었어요. 그럼 몇 개가 남을까요?
7 빼기 3은 4. 4가 남아요.
네, 맞았어요. 4개가 남았죠? 자, 이번엔 100의 방으로 가볼게요. 똑똑 몇 개를 줄까요?
3개 주세요.
네, 100의 방에서 3개 주세요.
하나, 둘, 세 개를 주었어요. 몇 개가 남았을까요?
100의 방 5 빼기 3을 했더니 2, 두 개가 남아요.
네, 맞았어요. 자, 그럼 575 빼기 335는 240이 돼요. 네, 그러면 700, 자, 그러면 이와 같은 방법으로 수학활동지 11쪽을 풀고 수학책 17쪽을 수학공책에 풀어보세요. 다음 수학 시간에 만나요. 안녕!